어, 안녕하세요.
어?
아니, 무겁게 타는 게요?
또, 또 뻘소리, 또 뻘소리. <laughs> 갈게요. 안녕히 계세요.
아, 시원하다. 그래, 운동을 해야 이렇게 시원한데. 운동 안 하니까.
나오는 순간이 제일 좋지 않아요? 오예, 도망이다.
해봐, 해봐.
<laughs>
그래도 운동하니까, 아, 개운하다. 땀을 좀 내야 돼.
근데 명절에 운동 안 하고 먹으니까 좀 찌뿌둥하긴 하더라고요.
어, 맞아요.
어, 뭔가 이러면 안 될 것 같고.
죄책감 들어, 죄책감.
<laughs> 조심히 가세요. 식사 맛있게 하세요.
가세요. 삶이란 쉽지 않아요.
어, 우리 술 시켜야지.
새해 지나고 첫 술인가?
아싸.
계속 이러고 먹는 거네.
술, 술, 술. 술병, 소주.
삶이 쉽지 않구만.
미안해, 미안해. 이제 구울게. 와, 잘 먹겠습니다.
원래 상추가 없었나요?
왜 나는 왜 이렇게 초점이 안 잡히지?
유, 유튜버의 삶이란.
맛있다.
하진아.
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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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.
하진아.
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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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.
하나, 둘, 이거 다섯이 우리 이거 내 건가 보다.
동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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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글.
못하는 게 막내의 특징이래. 근데 엄마 첫째인데 왜 막내처럼 울어?
내가 무슨 가왜 그러니?
우리 짠하는 거 사진 찍어야 돼. 아니, 동영상 찍어야 돼.
요즘에 잘 안 보이시더라. 사이다.
짠. 잘, 잘, 잘 봐, 잘 봐. 내가 짠 하면은 다 같이 이렇게 와야 돼, 알았지?
음, 짠.
짠. 아이씨, 기다려. 내려놔.
아, 너무 기계적인 아니야?
<laughs> 한 번만 찍으면 돼, 한 번만.
아니야, 아니야. 계속해, 계속해. 원하는 거 나올 때까지.
아, 짠 하면은 이렇게 잔 들고 바로 이렇게 오는 거야. 여기 위로.
음.
알았지? 자. 짠!
짠.
짠!
짠.
생신 축하드려요. 두 개 이상 먹. 하진아, 너 밥 안 먹으면 엄마가 어떻게 한다고 했지?
너무 귀여워요.
어, 은행 말고 다른 거 뭐 버섯 달라고 해, 아빠한테.
사랑하는 엄마의 생일 축하합니다.
서서 서서 서서.